샬롬이님들, 오늘은 제가 오랫동안 준비해온 이데닉 커뮤니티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마음으로 시작했는지, 어떻게 운영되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방향을 꿈꾸고 있는지 차분하게 설명드릴게요. 잘 들어주세요. 여러분, 일주일에 교회 몇 번쯤 가시나요? 적어도 한 번은 가시죠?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이데닉 커뮤니티는 한 달에 한 번 가는 교회 같은 곳입니다. 기성교회에서는 예배도 드리고 성경 공부도 하고 전도도 하고 정말 다양한 사역을 감당하죠. 하지만 때로는 교회가 다루기 힘든 주제들도 있어요. 예를 들면 성경적 결혼관, 재정, 창조관, 국제정치, 생명윤리, 동성애, 북한인권, 근현대사, 여성관 같은 주제들이죠. 이건 교회에서도 필요하지만 워낙 바쁜 사역들 속에 끼워넣기 어려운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공백을 채우기 위해 파라처치가 필요한 것이고 이데닉 커뮤니티는 그 사역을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요즘은 유튜브에도 자료 많잖아요. 성경적 세계관 강의, 좋은 책, 강연 영상들 정말 넘쳐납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튜브는 함께 알아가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좋은 내용을 듣는 건 가능하지만 그 감동과 깨달음을 함께 나누는 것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축구 경기 볼 때 혼자 보면 재미는 있지만 친구들과 함께 볼 때 그 환희와 공감 정말 다르잖아요. 말씀이 깨달아지고 삶이 변할 때 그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 그게 진짜 은혜입니다. 그래서 이데닉 커뮤니티는 성경적 세계관을 함께 배우고 나누고 살아내는 공동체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기본은 온라인 중심입니다. 네이버 카페, 이데닉 라이프 친교 오픈 단톡방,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오프라인 정모도 함께 진행합니다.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이죠. 현재는 장소를 대관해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따라서 정기 모임 참여 인원은 장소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선착순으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공지가 올라오면 빠르게 신청해주세요. 그리고 이데닉 커뮤니티도 교회입니다. 그래서 헌금 시간이 있어요. 헌금은 전적으로 장소 대관, 강사 및 스태프 사례비로만 사용되며 투명하게 운영될 것입니다. 온라인 중심 참여자에 대한 안내입니다. 지방에 계신 분들이나 오프라인 정모에 참석하기 어려우신 분들, 또는 온라인상에서만 이 커뮤니티에 참여하시는 분들 중에도 서로 호감을 갖거나 만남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그런데 온라인에서는 실제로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해볼 수도 없고 일상을 나누는 교제가 어렵잖아요. 하지만 삶에 대해 어느 정도의 보장은 필요하지요. 그래서 그분의 신앙생활과 일상, 그리고 결혼에 대한 준비 상태를 보장해줄 추천서가 필요합니다. 추천서는 별도 양식 없이 추천인과의 관계 및 추천 내용을 작성해서 아래 이메일로 추천자가 직접 보내주시면 됩니다. 단 가족은 예외입니다. 가족 외의 지인, 목회자, 공동체 리더 등이 작성해 주셔야 하고요. 그 사람의 신앙, 성품, 결혼 준비 정도를 진솔하게 소개해 주시면 됩니다. 서머 세계관 캠프에 대해서도 소개해 드릴게요. 중고생부터 미혼, 기혼자까지 누구나 참여 가능한 캠프이고요. 성경적 세계관을 집중적으로 정리하고 세워나가는 시간입니다. 여름방학 기간 팔월에 이박 삼일 동안 강사들과 함께 몰입해서 듣는 세계관 훈련 시간이고요. 학기 중에 시간을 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 한 번에 몰아서 배우는 시스템으로 기획됐습니다. 주제도 창조관, 정치, 여성관, 국제정세, 근현대사, 생명윤리, 결혼관 등 다양하고 다양한 전문가 강사진들이 함께합니다. 이 캠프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월에 진행될 이데닉 캠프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이 캠프는 올해로 사 기를 맞이하는 크리스천 결혼관 학교 사 기 캠프이고요. 미혼 싱글 청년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목적도 분명해요. 결혼을 위한 진지한 만남, 그 사람을 진심으로 알아가고 신앙 안에서 깊이 있는 교제를 하기 위한 소그룹 중심의 캠프입니다. 누구나 오실 수 있는 서머 세계관 캠프와는 달리 이 캠프는 참가 조건, 과제, 제한 인원 등 기준이 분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사일 주일 저녁부터 육 일 화요일 저녁까지 이박 삼일 캠프입니다. 장소는 수도권 근교에서 진행합니다. 낮에는 카페와 관광지에서 활동하고 밤에는 세미나실에서 숙박과 프로그램이 이어집니다. 통학형이 아니라 숙박형 캠프입니다. 인원은 남자 다섯 명, 여자 다섯 명, 총 열 명입니다. 신청 기간은 사월 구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일주일 동안입니다. 합격자 발표는 사월 십오일 화요일 자정에 이루어지고요. 등록 기간은 사월 십육일 수요일부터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까지 일주일입니다. 선발되신 분들은 일주일 내에 등록하시길 바랍니다. 기한 내에 등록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다음 예비 순번에게 기회를 드립니다. 참가비는 캠프 회비 이십오만 원 플러스 강의 회비 삼만 원입니다. 강의는 줌으로 이루어집니다. 캠프 참가자는 사전 줌 강의 삼 회에 반드시 참여해야 합니다. 사월 십육일, 이십삼일, 삼십일 저녁 여덟 시부터 아홉 시 반까지입니다. 실시간 참여가 어려우신 분들은 녹화 영상 시청이 가능하고 대신 요약 레포트 제출로 대체 가능합니다. 강의만 듣고 싶은 분들, 나는 캠프는 부담되는데 강의는 꼭 듣고 싶다. 나는 이미 결혼했다. 나는 이미 짝을 찾았다 하시는 분들, 줌 강의만 단독 신청 가능하시고요. 참가비 삼만 원이고 수강 후 요약 레포트는 제출 안 하셔도 됩니다.
캠프 참가자분들은 두 가지 과제를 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life story입니다. 질문지를 드리면 캠프 전까지 미리 작성해 오시면 됩니다. 두 번째 엘씨에스, Love Case Study입니다. 각 강의 후 결혼, 교제 관련 딜레마 사례가 주어집니다. 이에 대해 성경적 근거를 바탕으로 입장을 정리해 캠프 중 함께 나누게 됩니다. 열 명의 참가자와 간사 포함해서 한 열두 명 정도 될 겁니다. 이박 삼 일 동안 전원이 함께 이동 생활합니다. 깊이 있는 공동체의 교제를 지향합니다. 호감이 생긴 경우 직접 고백은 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하트 시그널로 호감을 표현하게 됩니다. 공동체를 배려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참가자들이 정해진 예산 안에서 식사, 일정, 레크리에이션을 함께 기획합니다. 예산이 남으면 환급 가능합니다. 초과시는 N빵입니다. 남은 예산은 후기 모임에 사용해도 좋습니다. 이 캠프는 장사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자발적인 공동체로 참가자들의 협력과 책임 안에서 운영됩니다. 이 캠프는 반드시 구글 폼을 통해서만 신청해 주세요. 네이버 카페나 단톡방에 이미 참여하신 분들도 캠프에 참여하시기 위해서는 구글 폼을 새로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네이버 폼은 정기 커뮤니티용이고요. 구글 폼은 이데닉 캠프 전용입니다. 여러분, 이데닉 커뮤니티와 이 캠프들은 그저 정보를 나누는 자리가 아닙니다. 어, 삶을 나누고 신앙을 나누고 복된 가정을 향한 여정을 하나님과 함께, 그리고 함께 걷는 사람들과 함께 걸어가는 공동체입니다. 기도해 주시고 함께 참여해 주세요. 많은 참여와 신청 그리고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ou through, 'cause we only want what's best, what is best for you.